그들은 소경이 되었던 자를 바리새인의 공회 앞으로 데리고 갔다. 어떻게 시력을 얻게 되었는지에 관해 다시금 질문을 받았다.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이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느님께로서 온 자가 아니라 하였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는 죄인이요 따라서 메시아가 아님을 입증하기를 원하였다. 바리새인들은 눈먼 사람을 고쳐주신 분께서 바로 안식일을 제정하시고 안식일의 모든 의무를 아시는 분이심을 알지 못하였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 준수하는데 매우 열심히 있는 것처럼 보였으나 바로 그날에 살인을 계획하고 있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이적에 대한 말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으며 소경의 눈을 뜨게 한 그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